저리 비켜!
카메라 壊した。ミルコ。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좋아, 가자.
내가 돌아와 충전해야 해.
벽 올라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넷은 보냈고. 볼 수 없을걸? 네. 너희는 찰나에 불과하지만 난 영원하다.
분명.
봐. 깔끔하네. 개운하네.
Main smoke.
재장전 중. 앞쪽 정찰 중.
볼 수 없을걸?
I'm gonna.
이거 쏜 거 같은데?
클로브 HP만.
이걸로 셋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명 보냈고. 날 두려워하라, 필멸자들이여.